제가 인생에서 이제 시험을 치면서 제일 낮았던 점수가 0점인데 그게 왜 0점 처리가 됐냐면 OMR 카드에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마킹을 하면은 OMR 카드 오른쪽 옆에 보면은 무슨 검은색 마냥 바코드가 있어요. 제가 그거 궁금해서 걷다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덧칠했다가 그래서 0점을 맞은 거거든요. 예, 그리고 가면 갈수록 황새의 속도가 빨라져요. 황새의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기울기도 뒤지게 길어집니다. 살짝만 톡해도 막 앞뒤로 막 흔들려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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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39m! 39m! 포인트 도박이 40m인데 1m 남겨두고 39m. 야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1m 못 버텨서 야 넘어졌다. 야 미안하다. 아 절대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여튼 포인트 도박은 불가능으로 예 마무리되었습니다.
예요.
형 우리 쪽에
열심히 가까워지는데?
타타타타타타타타타 바로 사망! 야미띠.
저기 사람 많아.
아니 씨발 이거 진짜 뭐지? 오케이, 딱 정합시다. 제가 그 저희 앨범이 차트 50인 안에 들어가면은 제가 뭐였죠? 제가 제로투였나요? 제가 저희 앨범이 차트 50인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제로투 하는 날에 24시간 방송을 넣어 놓을게요. 24시간 방송 때 제로투를 하는 거지. 제로투를 24시간 동안 한다는 게 아니고 24시간 방송인데 제로투도 한다. 야이 개. 와! 와! 지렸다! 여기 어디야?
몰라? 씨.
해병 들어가. <laughs> 와, 차 맞자마자 씨발. 와, 여기 어디야? <laughs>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지렸다.
왼쪽에 그 레이어랑 그 팔레트랑 그런 거는 싹 다 잘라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됐나?
예.
설정,
아래쪽에 그 캔버스 그 이름도 조금 없애주시고, 그냥 이 회색 테두리만 보이게 좀 해주세요.
예, 기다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아유, 바라는 게 많으시네.
예. 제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어쩔 수 없어요.
아, 됐다. 아, 됐다.
아이,
아유, 씨발, 그냥, 아유.
뭐, 씨벌이요?
아유, 설정, 아유, 아, 됐다. 야, 이 개.
팔에 X자 부분 빨간색.
빨간색.
V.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 소스 쓰지 말아야겠다.
V.
아씨, 눈 마주칠 때마다 겁나 웃기네.
왜 제 셀카 가지고 계세요?
예?
제 V 하고 있는 거 갖고 계세요?
아, 지금 휴대폰 뺏어가가지고 찍으셨잖아요.
아, V.
뿌이.
간다. 이번엔 무릎도 긁었다. 매드무비 간다. 말 걸지 마. 씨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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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로 존나 집중했다니까? 아니, 진짜로 존나 집중해서 했다니까? 아니, 절대 고의가 아니야. 야! 이 속도에서 어떻게 고의로 넘어져?
일부러 그러시나요?
저 속도에서 고의로 넘어져도 씨발 60m 넘겠다. <laughs> 아니, 진짜로. 진짜 뭐지? 아니, 진짜 아까부터 1m가 모자라. 씨발 한 발자국을 못 가. 절대, 절대 고의는 아닙니다. 야, 이 개. <clears throat> 일본어는 좋아하잖아요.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거랑은 달라요. 야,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거랑 다르지. 야, 그러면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엄청 좋아하는 막 연예인이 있어? 와, 나 저 사람 좋아해 하면은 그 사람 닮을 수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성격은 닮을 수 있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성격이 그렇게 지랄 말이 좀 헛나왔네. 이제 내 성격이 지랄 맞으니까 여러분들도 성격이 지랄 맞. 여러분들 봐봐요. 여러분들 잭형 방송 보죠. 여러분들 그리고 제 방송도 보죠. 둘이 공통점이 뭐예요? 성격이 지랄 맞잖아요. 아, 그래서 우리도 그렇다고요? 그치. 그러면 온유 형은 왜 그러냐고? 봐봐. 온유 형 방송을 많이 보는 사람들은 당연히 온유 형 방송을 많이 보니까 성격이 차분하겠지? 근데 예를 들어서 잭형 방송이나 내 방송을 많이 봐. 그러면은 성격이 지랄 맞는 거지. 제미니 형 방송을 보면은 이제 사이코패스. <laughs> 이게 어떻게 잭형이야. 잭형은 가르마가 아닌데.
앵님은 이렇게까지 있어요.
가르마긴 하지만 그치.
응.
저기는 그냥 탈모와서 이마에 머리숱이 없는 거고 여기는 가르마고. 봐봐, 저기 보이세요 저기? 저 중간에 탈모와서 저기 오른쪽 눈 위에 저거 없는 거? 봐봐요. 탈모 와가지고 저기 머리카락 없는 거 저기. 뒷감당을 어떻게 할 거냐고? 몰라 씨. 미래에 내가 알아서 해주겠지.
어이,
예?
게임 해봐.
뭐라고?
게임 해봐.
뭔지 내가 듣고 좀 해야겠는데?
빨간 거.
형님.
<laughs> 이렇게 어서 오거라. 막 바꿔 막 갑자기 막 돌변하거나 막 그러는 거 아니지?
아, 아니죠 아니죠.
그치. 너를 닮은 빨간 거야. 아, 어딨어?
캡슐 하나 가지고
뭐라고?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형님.
아, 그래?
야이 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간다.
응,
쉬프트 누르면서 가서 E 누르고 바로 들어간다.
응, 응, 보고 있어.
잘 봐라. 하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신감, 자신감.
하나.
음, 음.
2. 2, 2.5.
2.5, 2.6.
2, 2.6. 2, 아, 이씨, 2, 아, 씨, 아. 간다. 아!
아예 선빵 타격대 아닙니까? 가가지고 먼저 선빵 치셔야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저 새끼 물리공격 안 통함.
아, <laughs> 그래요?
아, 귀신은 원래 물리공격 안 통함.
아, 그것도 유감인데?
아, 씨, 존나 가기 싫은데, 진짜.